어? 어, 어.
하준이 두 달 됐어요. 이 개월.
하준아. 어. 이거 봐요. 알. 응, 그러니까. 오늘 그랬어? 어, 어. 하준아, 하준아. 엄마가 하준이 많이 많이 사랑해.
아빠는 하준이를 사랑해.
하준아.
아빠는 하준이를 사랑해.
내 노래잖아. 하지 말라고 했잖아.
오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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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나
하준아. 저런 건 아빠 닮지 마. 어, 아이, 오, 그치. 저런 건 닮지 마.
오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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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나.
진짜. 알겠지, 하준이? 아이고, 이뻐, 아이고, 이뻐.
아빠는 하준이를 사랑해.
오, 그랬어.
아빠는 하준이를 사랑해.
음. 하준이 또 푸 해야지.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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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푸하면 비, 비 오는 거요. 푸하면 비 오는 거라니까.
푸. <laughs> 푸, 푸 해야지 또.
입에 거품이면은 비 오는 거라니까.
그래. 엄마. 하준아. 엄마. 엄마. 또 저거 보느라 바빠. 이, 이, 아이, 이뻐라.